직화 돼지 불고기라고 하셨나요? 직화 돼지 불고기 출시하셨다고 간장맛과 고추장 양념으로 된 거 이렇게 판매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주문을 드렸습니다. 저는 이거 출시 기념으로 50명에게 이렇게 착한 가격에 주신다고 해서 제가 그 순위안이 들어서 간장맛 3개랑 고추장맛 3개 이렇게 주문을 드렸고요. 아이스박스로 해서 이렇게 예쁜 노란 봉지에 담겨있네요. 열어볼게요. 이렇게 아이스백 큰 거 하나, 아직 안에 얼음이 땅땅한데요. 컴팩 하나 들어있고요. 그리고 봉지가 이거 너무 큰 것 같아. 이렇게 이걸로 해서 3개, 그리고 고추장맛 3개, 3팩. 봉지가 너무 커요. 노란색 봉지가. 둘, 3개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. 내용물이 크지는 않아요. 내용물이 이게 몇 그램이죠? 중량이 상당히 작아 보이는데 200g 되나요? 200g은 되어 있어야지 그래도 한 사람 먹을, 200g 맞네요. 이게 두 명 먹기 부족할 것 같은데 1인용 같은데. 어쨌든 도착했으니 가족들과 함께 먹어보고 평을 해서 맛있으면 다시 주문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야식창고입니다.